사랑하는 당신, 혹시 요즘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한숨이 깊어지고 있나요? 끝없는 부담과 걱정 속에서 때로는 이렇게 묻게 됩니다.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왜 제 삶은 이렇게 부족하기만 한가요? 이 질문은 절망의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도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한동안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믿었던 사람에게 사기를 당하고 감당할 수 없는 손실을 겪게 되었을 때 저는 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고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깊은 좌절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통해 제 삶의 놀라운 변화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재정적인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당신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어려움은 끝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도 선한 계획을 이루고 계십니다. 이런 나눔과 고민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을 눌러 동역자들에게 전파해주세요. 우선 재정적 어려움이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잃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는 종종 물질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물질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거나 과도한 욕심과 탐심에 끌려가게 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재정적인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백이십사 점. 물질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주어진 것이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훈련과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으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사기를 당했을 때 처음에는 억울함과 분노에 휩싸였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서 물질에 의존했던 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어려움을 겪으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신명기. 재정적 관리의 지혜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은 우리가 물질을 어떻게 관리했는지 돌아보게 합니다. 무계획적인 소비, 충동적인 결정, 혹은 빚을 관리하지 못한 결과로 인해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통해서도 배우게 하시며 지혜로운 관리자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게으른 자는 욕심만 많아도 얻는 것이 없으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충족함을 얻느니라. 잠언 백삼십사 점. 더 큰 축복을 준비하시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해 큰 재정적 손실을 겪었지만 그 경험을 통해 물질의 진정한 가치를 배우게 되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회복의 힘을 경험했습니다. 이후 저는 더 큰 재정적 복을 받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물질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나누는 기쁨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백이십팔. 재정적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재정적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우리가 의지할 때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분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백십구. 기도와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솔직히 고백하세요. 기도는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재정을 지혜롭게 관리하세요. 재정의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물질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계획적으로 소비하고 나눔과 절제를 실천하며 하나님께 맡겨진 것을 잘 활용하세요. 하나님께 헌신하세요. 재정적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을 보여주세요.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릴 때 그분은 우리의 헌신을 기뻐하시며 우리의 삶에 풍성한 복을 주십니다. 너희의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이 넘치리라. 잠언 삼천구백십 점. 사랑하는 당신, 재정적인 어려움은 고통스럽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으세요. 저 역시 사기를 당했던 어려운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따라가세요. 당신의 재정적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이제 기도로 우리가 그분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하나님, 제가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 지치고 힘들어합니다. 때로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고 다시 일어설 힘조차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제 필요를 아시며 회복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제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잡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재정을 지혜롭게 관리할 수 있는 지혜와 절제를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우리는 그분의 이끌림에 의지하여 삶을 살아갑니다. 당신의 하루가 정말로 소중하며 그분의 계획에 진정으로 중요한 퍼즐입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